4월달에 총설교 주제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런 총설교 주제하에 우리 첫째 주에는 호산나라는 설교를 하였습니다. 호산나 이야기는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로 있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을 구원하소서 이런 의미로 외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억압과 압박과 힘든 가운데 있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외침과 아랑곳하지 아니하시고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셔서 좌판을 피고 비둘기를 팔고 짐승을 파는 그들을 좌판을 엎으시고 내어 쫓으시면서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성전 척결 사역을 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뜻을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성전의 본래의 기능을 되돌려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야기가 너희들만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모든 사람들의 구원의 이야기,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만 구원해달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이야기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에는 우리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제였습니다. 이는 결코 원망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난 이후에 주실 하나님의 기쁨과 승리를 내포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인용해서 구약성경의 시편 22편의 다윗이 큰 어려움과 문제를 당했을 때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외침이 곧 예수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기도와 동일한 문맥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기도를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기도 응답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감사가 이어지면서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외침과 간절한 기도 속에는 이미 승리와 축복을 내포하고 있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난이 힘들고 또 십자가 못 박히는 것이 무섭고 두려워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말한 것은 두려워서도 아니고 무서워서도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이고, 그 기도는 여러분과 나를 위한 기도일 뿐만 아니라 이미 그 속에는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외쳤던 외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려움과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 이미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잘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평안하냐 이런 주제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할 것입니다. 성도는 어떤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망적일 때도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찬송 맨 마지막 찬송 엔딩송이 부활의 주님 나의 예수가 나의 소망, 나의 산소망 이런 찬송을 했지 않습니까? 가슴이 벌렁벌렁하지 않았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 희망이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모든 행복과 희망의 뿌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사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신앙만큼 복된 것은 없습니다. 부활신앙이 없다면 어떤 절망과 고통, 죽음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때가 되면 죽음은 누구에게든지 닥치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신앙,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죽음에 매어서 살아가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지만 우리는 자유를 누린 사람들입니다. 성도에게 죽음은 영생으로 들어가는 관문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주님을 붙잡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산다는 것의 첫 번째는 어떤 믿음? 확신하는 믿음. 무슨 믿음이요? 그렇습니다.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부활의 주님을 처음으로 목격하고 처음으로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아주 특이하게도 여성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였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주님은 왜 자신의 부활을 12 제자들에게 알려주지 아니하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보여주셨을까요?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여인지 여러분 아시죠? 일곱 귀신 들렸던 아주 흉악한 귀신에 사로잡혀 고생했던 사람이에요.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귀신 들린 사람 여러 사람 치료해 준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떤 분은 3시간, 어떤 분은 5시간을 엄청난 에너지를 써가면서 치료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사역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에게 사람을 붙여주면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고 성경을 이야기를 하고 보혈 찬송을 하고 합심기도를 하고 쫓고 그리고 나중에 치료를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치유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늘 좋게 얘기를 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그의 무덤에 제일 먼저 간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들을 놓치지를 않았겠죠?
예수님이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무섭고 두려운 새벽에 산지기들이 있고 그리고 로마 군병들이 지키고 있는 그 무덤에 찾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역사상 최초로 제일 먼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유능하고 유명한 사람의 것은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추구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예수님 역시 예수님 당시의 여성의 지위는 형편없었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의 사역에는 여성들의 큰 역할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8장 1절로 3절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를 비롯한 여러 여자가 자기의 소유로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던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8장 3절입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그렇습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헤롯은 그때 당시 왕입니다. 나라의 왕입니다. 구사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 다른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더라. 여성만의 특성적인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도 여성들이 교회 일을 거의 다 합니다. 남편들의 믿음도 부인들이 다 도와줘서 크고, 가정에서 소그룹 예배를 드릴 때도 부인들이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청소하고 음식 준비하고 <laughs> 다가 준비하고 환영하고 맞이하고 거의 다 여성들이 합니다. 사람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믿음에 강한 사람들이 대부분 넘어진 전력이 있습니다. 하늘에 불을 끌어내렸던 엘리야도 한때 넋두리 기도를 하고 나를 데려가 주세요, 이런 기도하지 않습니까? 광야로 도망가 생명을 포기하려고도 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실상이기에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오직 하나님께만 신망을 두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신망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 부족한 사람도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 또 한 주간, 한 달, 1년 평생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사람 사람 중에 쓸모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만 거룩하게 쓰임받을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 영적으로 쓰임받을 것인가, 악하게 쓰임받을 것인가, 일평생의 삶을 보면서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성실함, 그리고 방향을 잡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함께 예배하는 자리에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다 필요해서 하나님이 이곳에서 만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통해 큰 일 이루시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자신에 대한 넘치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산다는 것의 두 번째는 새롭게 새롭게 출발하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왔을 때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말했습니다. 너희가 예수님을 찾는구나. 예수님은 말씀대로 살아나셨다. 빨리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예수님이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거기서 예수님을 배워라. 이렇게 천사가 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다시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화려한 예루살렘이나 12 제자 외에 제자들이 가장 많이 배출된 예루살렘 인근의 베다니에서 만나자고 하지 않고 왜 멸시받던 변방지역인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대와 만날 때 어디서 만나자고 하죠? 의미 있는 장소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갈릴리는 예수님의 복음 시약의 첫 사역지입니다. 첫 사역지. 제가 34년 전에 우리 교회를 개척을 해서 첫 예배를 드렸던 우리 교회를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내하고 늘 동고동락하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제가 잊을 수 없겠죠. 장로님들이 교회를 많이 사랑하셔서 늘 고맙죠. 감사드리죠. 권사님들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감사하죠. 그러나 제가 더 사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의 척도에 의해서. 그리고 제 아내가 우리 교회를 잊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아들, 딸도 아마 잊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손녀딸, 또 앞으로 태어날 자녀들도 우리 교회를 잊지 못하겠죠. 왜? 첫 교회, 첫 예배 장소, 첫 사역지였기 때문입니다. 부활절에 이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전해지는 것은 첫사랑을 회복하고 다시 시작하라. 첫사랑 잊어먹었니? 그럼 한번 첫사랑 회복해봐. 다시 한번 시작해봐. 주님의 음성을 듣고 현위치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자리가 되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부활절일 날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제가 부활주일을 91년 4월서부터 부활절을 인도했는데 꼭 오늘까지 35번의 부활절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적용을 할까? 어떻게 오늘 우리에게 감동하고 감화하는 것인가? 이 부활주일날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적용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멘 해보실까요? 믿음 생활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예배 생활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기도 생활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전도 생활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리더들은 심방 사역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가정에서 예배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섬기시는 자리에서 다시 시작해 보십시오. 선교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국내 아우리치를 다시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봉헌 생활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이것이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어디서 떨어졌는 것을 자세히 생각해보고 믿음의 첫 행위를 가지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이 좋았습니다. 예수님이 좋아서 늘 밤새도록 청년 시절에 집에서 잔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네, 밤새도록 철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철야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말씀들이 있고 환상이 있고 또 교제권이 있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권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세월이 지나서 교회를 개척하고 섬기면서 강단에서 10년 동안 기도하면서 새벽에 성도들을 맞이했습니다. 첫 행위. 새롭게 출발해 보는 것입니다. 이미 늦었다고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도 않고 끝났다고 좌절해서도 안 됩니다. 나이 탓, 환경 탓, 경제력 탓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생각, 더 중요한 것은 믿음, 그리고 행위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면 얼마든지 좋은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이 환경을 탓하지 않고 꿈을 가지고 분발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시 시작해야 될 것 아니겠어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고난도 허락하시고 잠시 외면하는 것처럼 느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버렸나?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관심이 없나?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는 말이죠. 그때가 기회인 거예요. 빈손으로 있을 때가 기회이고, 날이 저물 때가 기회이고, 어두운 밤이 기회입니다. 나는 우리 주님이 축복을 보려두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그 힘든 시간들을 지나기가 얼마나 어렵고 힘이 들었겠어요. 그런데 돌아가시고 안식일 이후 첫날 새벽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고 새로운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 죽었던 꿈과 비전을 살리는 귀한 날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과 헌신, 용서의 삶을 살리고 가정과 교회의 행복을 다시 살려내는 축복된 출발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산다는 것의 세 번째는 기쁨과 평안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8절을 보면 두 여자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듣고 무서움도 있었지만 두렵기도 했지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빨리 떠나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할 때 주님이 그들에게 나타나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평안하냐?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 가지입니다. 평안하냐? 무서워하지 말아라. 평안하니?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제자들은 평안하지 않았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마음이 평안한 분도 계실 것이고 평안하지 않은 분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해요. 네, 자유한 분도 계시고 또 이런저런 일 때문에 두렵고 무섭고 머리가 복잡한 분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9절과 10절을 읽으면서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 장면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부활절을 너무 무겁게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은 제가 가운을 입지 않고 설교를 하는데 이렇게 부활주일 날은 성찬식이라 가운을 입고 설교를 해요. 아주 불편해요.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무거워요. 좀 가벼운 것이 좋아요. 분위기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으셨다는 말을 고난주간 한 주간 내내 설교를 듣고 찬양도 이렇게 밝은 찬양을 하지 않고 찬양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좀 무거워져 있어요. 그런데 이 부활주일은 성탄절만큼 이상 기쁜 날입니다. 왜? 여러분 아주 그렇게 이쁜 여러분의 자녀가 잘못했다가 살아났다고 생각해봐서 기쁜 일이지. 훌륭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살아났다고 생각해봐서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존경하는 교수가 돌아갔는데 조문을 갔는데 살아났어요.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예수께서 살아나신 이야기는 기쁜 일이에요. 그를 믿는 자에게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을, 내 영혼이 사는 것을 알았으니 이것만큼 기쁜 날은 없어요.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기쁨을 도둑질하는 것들이 많아요. 환경, 물질, 인간관계, 그리고 내 생각, 이것들 때문에, 네 가지 때문에 우리를 괴롭히고 기쁨 생활을 하지 못해요. 이것이 빌립보서에서 기록하고 교훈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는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변함없이 부활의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위대한 역사를 믿고 그분 안에 평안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우리가 퇴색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를 죄에서 영원히 해방시키기 위한 것은 너무나 잘 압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합당한 삶으로 보답해야 되는 것은 아주 마땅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자유를 얻었으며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부활절은 그러므로 그 어떤 날보다도 어떤 절기보다도 기쁘고 즐겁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칸타타를 준비해서 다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란을 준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부활의 기쁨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2000년 동안 모든 제자들이, 예수의 사람들이 끊임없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죄악과 어려움과 문제 속에 있는 이들에게 또 다가가 복음을 전해주면서 저들도 우리처럼 예배자가 되고 기뻐하고 즐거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답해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 앞에 갈 때는 항상 밝게 가는 게 좋잖아요. 부모 앞에 가서는 아이들 야단치고 때리면 그건 나쁜 부모잖아요. 할 수 있으면 속이 뒤집어져도 부모 앞에서는 야단치거나 때리지 않습니다. 옛날에 우리 부모에게 저는 그렇게 공부를 했고 받았죠. 참아도 꾹꾹 참아 집에 가도 볼이 타잖아 할망정 부모 앞에서는 그리 사는 거예요. 왜? 어른 앞에서. 왜? 그동안 베풀어준 사랑이 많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준 사랑 중에 사랑은 부활해 주신 거예요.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처음 만난 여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평안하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샬롬입니다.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저에게 평안하기를 원하시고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세 가지였습니다. 확신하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새롭게 출발하며 사는 것입니다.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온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